이천이십오 년 구월에는 칠십오 년 토끼띠에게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속이 트이는 소식이 찾아옵니다. 나도 모르게 울적하거나 노력에 비해 일이 잘 풀리지 않아 마음이 무거웠던 적이 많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달에는 주변에 따뜻한 사람이 더 가까이 오고 스스로도 에너지가 자라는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작은 용기와 삶에 대한 기대를 놓치지 않으신다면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변화의 방법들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하시면 속이 시원해지는 희망을 꼭 얻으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 밑에 댓글로 자신의 바람이나 고민을 나눠주시면 따뜻하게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칠십오 년생 토끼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구월은 무르익은 열매처럼 그동안 쌓아온 노력과 덕이 서서히 빛을 발하기 시작하는 흐름입니다. 토끼띠는 본래 자연 속에 온순하고 지혜로운 기운을 타고났는데 이번 달에는 주변 환경이 순조롭게 도와주며 마음속에 품은 여러 가지 바람들이 하나씩 현실로 드러나는 시기가 됩니다. 나무에 맺힌 열매가 가을볕에 차근차근 익어가듯 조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느긋하게 하루하루를 받아들일수록 더욱 많은 복이 깃들게 됩니다. 이 시기엔 토끼띠와 을유월의 만남이 서로의 밝고 순한 에너지를 북돋아주는 구조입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인연이 때와 자리에 맞게 피어나고 사주명리에서는 토끼띠의 부드러운 기운이 이번 달의 신선한 바람과 잘 어우러진다고 풀이합니다. 이 조화로운 흐름은 사회적 관계에서도 원만함을 만들어주고 일이나 개인 생활에서도 막힘없이 나아가는 느낌을 줍니다. 특히 토끼띠는 속 깊고 세심한 성향이 큰 장점인데 이번 달엔 이 따뜻함을 세상에 드러낼수록 더욱 사랑받게 됩니다. 주변 사람들은 토끼띠의 조용한 배려에 다시 한번 감동받을 수 있고 평소 말하지 못했던 마음도 자연스럽게 전해지는 기회가 많아집니다. 이처럼 작은 친절이나 미소, 다정한 인사가 큰 울림이 되어 돌아옵니다. 이번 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점은 무언가를 억지로 바꾸려 애쓰기보다는 순간순간 주어진 일상에 감사하며 지금 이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불교에서는 나무도 꽃도 제때에 피고 지듯 본인의 자리를 지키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복이 온다는 가르침이 있습니다. 일이나 주변 관계에서 큰 변화를 꿈꾼다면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준비하며 한 발짝씩 간다면 더 큰 결실이 맺히게 됩니다. 이번 달 토끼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하지 못했던 곳에서 덕을 받거나 소중한 사람이 뜻밖의 도움을 주는 경험이 찾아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평소와 비슷한 하루 같아 보여도 어느 순간 좋은 소식이 들려오거나 기다리던 연락이 도착하는 등 마음의 선물 같은 일이 생깁니다. 또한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인내가 자연스럽게 보상으로 돌아오는 흐름이니 스스로를 칭찬하는 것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오래된 친구나 아는 이에게서 연락이 오거나 새로운 인연의 기회가 생기는 순간입니다. 이럴 때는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잠시 시간을 내어 이야기를 나누고 마음을 나누는 것이 큰 복을 불러옵니다. 이 자리에서 맺은 인연이 앞으로 더 큰 도움과 기쁨이 되어 돌아오니 주변의 변화와 만남을 열린 마음으로 맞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일이라면 작은 걱정이나 불안이 마음을 흔들 때 흘러가는 구름처럼 잠시 바라보다가 금세 보내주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무엇이든 마음에 너무 오래 담아두면 본래의 맑은 에너지가 흐려질 수 있으니 이번 달만큼은 한 걸음 물러서서 천천히 호흡하며 마음을 비우는 지혜를 실천하신다면 모든 과정이 좋은 쪽으로 흘러가리라 봅니다. 다음으로 칠십오 년생 토끼띠의 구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달은 토끼띠를 중심에 놓고 볼 때 바람이 시원해지고 계절이 가을로 접어드는 만큼 마음속에도 풍요로움과 여유가 스며드는 시기입니다. 구월은 나무의 기운이 부드럽게 확장되는 시기와 금의 기운이 만나는 달이라서 자연스럽게 체계와 질서, 그리고 결실의 기운이 동시에 들어옵니다. 토끼띠 분들에게 이 흐름은 마치 넓은 들판 위에 신선한 바람이 불면서 곳곳에 숨어있던 재물과 기회를 눈에 띄게 드러내주는 것과 같습니다. 토끼띠는 본래 온화하고 주변과 조화를 이끌어내는 힘이 있지만 이번 구월에는 특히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예상하지 못한 재물의 문이 활짝 열릴 수 있는 흐름이 펼쳐집니다. 그 이유는 나무의 부드럽고 성장하는 에너지와 금의 단단함이 만나는 시기에는 서로가 필요로 했던 것을 주고받는 만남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나 소소한 정보 교환 또는 작은 도움이라도 기꺼이 나누면 그 안에 보석처럼 숨겨진 재물의 실마리가 깃들어 있습니다. 이번 구월에 토끼띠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은 평소보다 더 쉽게 새로운 인연이나 뜻밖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신이 그동안 준비해온 일 혹은 오래도록 품었던 꿈이 있다면 이번 달에는 작은 용기만 내어 주변에 알리거나 조언을 구하면 곧바로 길이 열릴 수 있습니다. 재물뿐만 아니라 마음의 여유, 함께 나누는 즐거움, 작은 선물과 같은 행운이 쏟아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구월에 꼭 해야 할 것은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하지 말고 가족이나 친구 혹은 가까운 사람과 함께 소통하는 일입니다. 자기 마음을 조금만 더 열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자신의 계획도 조심스레 나누면 그 속에 예상치 못한 좋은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정리정돈을 실천하면 좋습니다. 오래된 물건이나 필요 없는 것을 정리하다 보면 가슴이 가벼워지고 남은 자리에는 새로운 재물과 행운이 채워집니다. 이번 구월에는 토끼띠에게 특별한 좋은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소소한 투자, 뜻밖의 선물 또는 누군가의 추천을 통해 새로운 일거리가 연결되고 그 안에서 금전적인 이득이나 생활의 여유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런 흐름은 자신의 부드러운 마음과 착한 손길이 결실로 돌아오는 아름다운 보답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우연히 주변에서 흘러나오는 정보, 작은 모임에서 들리는 새로운 소문, 또는 누군가가 건네주는 친절한 제안입니다. 이런 순간이 오면 잠시 망설이지 말고 평소와 다르게 적극적으로 반응하면 반드시 좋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조심해야 할 점도 있지만 모두 희망적입니다. 이번 달엔 지나치게 완벽하려고 애쓰기보다는 약간의 실수도 웃으며 넘기는 것이 오히려 행운을 부릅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인연에 감사하는 마음이 복을 부른다고 하지요. 이번 달 모든 변화와 만남에 부드러운 미소로 다가가면 하늘도 토끼띠의 마음을 알아차리고 큰 복을 내려줄 것입니다. 이제 칠십오 년생 토끼띠의 구월 운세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번 구월은 가을이 본격적으로 깊어지고 자연이 점점 익어가는 시기입니다. 올해의 큰 흐름과 이번 달의 기운이 서로 만나면서 토끼띠 분들께는 마치 나무잎이 단풍으로 변하듯 자신만의 빛깔이 세상에 아름답게 드러나는 시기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올해 전체적으로는 조용한 샘물이 흘러나오듯이 부드럽고 온화한 에너지가 흐르고 있었다면 이번 달은 그 안에 맑은 바람이 더해져 조금은 상쾌하고 경쾌한 변화가 스며듭니다. 토끼띠는 원래 순하고 예민하면서도 어느 순간에는 놀랄 만큼 재치가 빛나는 띠입니다. 이번 구월에는 이런 토끼띠의 장점이 자연스럽게 드러날 수 있는 운이 따릅니다. 아주 작은 친절 하나, 누군가를 향한 미소 하나가 그대로 복이 되어 돌아오는 구조이지요. 이달의 큰 좋은 점은 가까운 사람들 사이에서 토끼띠의 진심이 통하고 그동안 미뤄왔던 말이나 표현이 자연스럽게 전해진다는 데 있습니다. 주변에서 토끼띠의 배려심이나 예쁜 마음을 더 높이 보게 되고 덕분에 신뢰와 칭찬이 흘러 들어오게 됩니다. 이때 해야 할 가장 중요한 행동은 자기 생각을 솔직하게 전달하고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조심스럽게라도 말을 꺼내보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조용히 넘어가던 일도 이번 달에는 용기를 내서 먼저 이야기를 하면 상대가 더 크게 감동하고 생각지도 못한 도움이나 협력이 따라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계획을 세우거나 관심 있던 공부를 시작하기에도 좋은 타이밍이 들어오니 머뭇거리지 말고 한 발 내딛는 것이 큰 복으로 연결됩니다. 구월에는 특히 뜻밖의 연락이나 작은 선물처럼 소소한 기쁨이 생기는 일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혹은 평소 궁금하던 사람이 먼저 연락해 오거나 오랫동안 만나지 못한 친구와 좋은 인연이 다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일들은 모두 토끼띠의 따뜻한 기운이 상대에게 전해져 서로의 사이를 넓혀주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특히 주변에서 누군가 당신의 의견을 묻거나 작은 부탁을 해온다면 그 안에 대박을 부를 만한 기회가 숨어 있으니 주저하지 말고 열린 마음으로 응답하는 것이 복을 잇는 비결이 됩니다. 꼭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누군가가 토끼띠에게 고마움을 표현하거나 함께 하자는 제안을 할 때입니다. 이건 우주의 신호와도 같아서 작은 인연 하나가 커다란 행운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만약 그 과정에서 마음이 잠깐 불안해진다 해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내 속마음을 천천히 말로 풀어가는 것이 오히려 복을 크게 만듭니다. 조심할 부분이 있다면 너무 걱정을 깊게 하지 않는 것입니다. 혹시 실수나 오해가 생겨도 이번 달은 시간이 지나면 스스로 풀림으로 내 마음이 먼저 넉넉해지면 오히려 더 좋은 결과가 따라옵니다. 모든 변화와 흐름을 자연의 순리처럼 받아들이고 작은 일에도 감사함을 잊지 않는다면 구월 한 달은 토끼띠에게 작지만 단단한 행복이 쌓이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칠십오 년생 토끼띠의 이번 달 재물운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구월에는 토끼띠에게 푸른색과 은은한 회색이 큰 힘이 되어줍니다. 이 두 가지 색깔은 마음을 차분하게 하여 복잡한 생각이 맑게 정리되고 재물을 집에 불러오는 데에도 좋은 바람을 불어넣어줍니다. 푸른색은 마치 맑은 하늘처럼 마음에 여유를 주고 새로운 일에 도전할 용기도 생깁니다. 은은한 회색은 복잡한 일상 속에서 갈등을 줄여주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부드럽게 풀어주는 힘이 있습니다. 둘 다 우리 마음을 맑게 하고 곁에 두면 기운이 더욱 좋아집니다. 이번 달 구월은 여름이 지나가고 가을의 문턱이 살짝 열린 시기입니다. 자연 속 풀과 나무가 서서히 결실을 맺기 시작하는 시점이라 토끼띠에게는 여러 가지 새로운 기회가 찾아옵니다. 특히 올해 들어 쌓아온 노력이 결실을 보기 시작하는 달로 지금까지 꾸준히 해온 일이나 조금 미뤄뒀던 일들이 다시 한번 빛을 보게 됩니다. 이번 달은 주변의 변화가 많아지면서 토끼띠 분들은 자연스럽게 자신만의 조용한 시간을 갖게 되는 기회도 많아집니다. 이때 마음의 맑은 푸른빛을 떠올리며 차분하게 자신을 돌아보면 지금서 꼭 잡아야 할 기회가 무엇인지 놓치지 않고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또 이번 달은 사람과의 인연이 유독 깊게 맺히는 시기라 평소에 고마웠던 이웃이나 가족, 멀리 떨어져 있던 친구와 연락을 해보면 생각지도 못한 기쁨과 작은 선물들이 들어옵니다. 경제적으로도 그동안 궁금했던 일이나 미뤄왔던 정리할 일, 예를 들어 집안에 쌓인 서류나 가계부를 정리하면 생각보다 쉽게 답이 나오고 쌓여있던 고민이 스르르 풀려갑니다. 불교의 지혜로 보면 이 시기에는 나라는 마음을 살짝 내려놓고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한 번 더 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토끼띠는 원래 착하고 부드러운 마음이 강한데 이번 달 그 성품이 더 빛을 발하게 됩니다. 때로는 조심해야 할 문제가 보여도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좋은 이유는 어려움이 와도 사람들 사이에서 도움받을 기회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혼자 고민하지 말고 주변에게 자주 말을 건네고 필요하다면 도움을 요청하는 용기가 복을 부릅니다. 마지막으로 푸른색이나 회색 옷 한 벌 혹은 소품을 눈에 보이는 곳에 두면 복을 부르는 씨앗이 됩니다. 웃는 얼굴로 하루하루를 맞이하면서 주어진 인연과 기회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구월 한 달은 토끼띠에게 아주 기분 좋은 수확의 달로 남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칠십오 년생 토끼띠의 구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릴 것은 맑은 바람과 햇살이 깃드는 자리에는 좋은 기운이 머문다는 옛 가르침처럼 집안에 은은한 향이 퍼지도록 천연 나무향 방향제를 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향은 막힌 운을 가볍게 풀어주고 자연의 숨결과 연결되어 마음을 맑게 하며 금전의 흐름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투명한 유리그릇에 깨끗한 물과 동전을 함께 넣어 현관 가까운 곳에 두세요. 이는 오래전부터 복을 초대하는 물의 움직임과 풍요의 상징인 금속이 조화를 이루는 방법으로 토끼띠에게는 멀리서 들어오는 금전운을 가까이에서 받게 해주고 나가는 돈은 줄이고 들어오는 복은 늘리는 순환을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로는 싱그러운 잎이 넉넉하게 자라는 작은 화분을 책상이나 머무는 자리 곁에 두세요. 살아 숨쉬는 식물은 집안의 답답한 기운을 풀어주고 토끼띠의 원래 밝고 부드러운 성품의 생기를 더해주며 마음의 활력을 불어넣어 자꾸자꾸 좋은 일이 찾아오게 만들어줍니다. 이번 구월 을사년과 을유월의 만남은 마치 아침 숲길에 맑은 이슬이 번지는 것처럼 토끼띠 여러분이 그동안 가꾸어온 성실함과 따뜻함이 자연스럽게 빛을 내고 주변에서 좋은 변화가 잇따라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특히 올 구월은 바람과 기운이 부드럽게 맞아떨어져서 사람과의 관계에서 뜻하지 않은 도움을 받기도 쉽고 예상치 못했던 작은 행운이 여러 번 따라붙는 모양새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믿음이 자연스럽게 재물운으로 연결되고 멀리 느껴졌던 목표가 조금 더 가까이 다가오는 흐름입니다. 집안 분위기를 환하게 하려고 작은 정성을 들이면 그 에너지가 사람과 돈을 모두 불러들이고 바라는 일도 빠르게 진행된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음을 너그럽게 쓰고 긍정적인 생각을 잃지 않는다면 이번 달 토끼띠에게 하늘이 주는 복이 넉넉히 내릴 것이며 복된 기운 덕분에 힘든 순간이 오더라도 오히려 새로운 기회로 바뀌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자비롭고 부드러운 자세로 매 순간을 마음 다해 살아가신다면 이번 구월엔 모든 일이 술술 풀리고 원하는 뜻을 훨씬 수월하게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